안녕하세요. 오늘은 학교 선생님이신데 공부가 쉬워지는 초등 독서법이라는 책을 쓰신 분을 오늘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에서 초등교사로 근무하고 있는 김민아입니다. 저는 23명의 아이들과 학급에서 지내고 있고요. 아이들이랑 새로운 거 하는 걸 좋아해서 매일 어떤 새로운 걸 할까 궁리하면서 지내는 초등교사입니다. <laughs> 그리고 작년에 공부가 쉬워지는 초등독서법을 출간하여 지금 작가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학교 일하시기도 바쁘실 텐데 책을 쓰시게 된 계기는 무엇일까요?
제가 살면서 가장 도움이 된 게 뭔가 생각해 봤을 때 두 가지더라고요.
음, 음, 음,
독서랑 그리고 글쓰기. 이 두 가지가 저의 인생에 제일 도움이 된 것 같아서 저희 아이들에게 독서와 글쓰기를 지도를 꾸준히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사실 글쓰기나 독서나 우리 인생에 되게 도움이 되는 반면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학교에서 여러 아이들과 학부모들을 만나게 되는데 10년 이상 만나봤을 때 그 중요도에 비해서 적극적으로 지도를 한다든지 하는 분들은 많지 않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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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리고 아이들이 학교에서 책을 읽는 것보다는 학원 숙제를 하고 있다든지 아니면 문제집을 풀고 있다든지 이렇게 성적에 연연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게 됐어요.
음, 그렇지. 어, 어, 음, 네.
인생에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들인데 또 불구하고 뒷전이 되는 것 같아서 학교 생활에 기반이 되는 초등 시절에 알려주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고, 또 학부모님들이 아셔야 아이들에게 또 지도를 할 수 있으니까 구체적인 방법이랑 필요성 이런 걸 책으로 써서 널리 알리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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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그래서 10년 동안 했던 독서 활동이랑 경험들, 그 사례들을 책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
네.
<laughs> 네.
아, 대단하세요.
네.
그러면 선생님이 애들을 지도하시다 보니까 책을 읽는 아이와 책을 읽지 않는 아이들이 구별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네, 네.
그러면 책을 읽어오는 아이들의 장점은 무엇이든가요?
책을 읽는 아이들은 우선 어휘력이 굉장히 좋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다 보니까 단어들을 많이 알고, 그러다 보니까 수업 시간에 교사의 말이라든지 아니면 교과서 내용을 좀 더 빨리 알아듣고, 당연히 알아들으니까 참여를 적극적으로 하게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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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토론 활동에도 더 활발하게 참여하고 본인 스스로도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음. 자신감.
근데 초등학교에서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자신감이거든요.
그렇죠.
이 자신감이 나중에 중고등학교 때 공부를 한다든지 아니면 사회에 나가서 뭔가를 해나갈 때 힘이 되는 것 같은데, 그게 형성되는 시기가 초등학교 시기인데 좀 성공적인 학교 생활 그리고 나중에는 성공적인 사회생활을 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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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사회생활, 음. 그러면 학생들을 이렇게 어떤 독서 습관을 만들기 위한 방법을 가르치고 계시나요?
초등학생들은 좀 재밌어야지 해요.
그렇죠.
<laughs> 재미없으면 아무리 시켜도 잘 안 하고 핑계를 대고 <laughs> 안 하려고 하거든요.
<laughs> 어, 어, 어.
그래서 일단 재미가 가장 우선인 것 같아요.
재미.
예.
음,
그래서 저는 학급에서는 독서 릴레이라는 걸 하고 있는데 모두 한 권씩 좋은 책을 한 권씩 사서 학기 초에 사서 일주일에 한 번씩 돌려 읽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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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래서 독서 감상도 공유하고, 네, 그 책에 대해서 토론도 하고 그런 시간을 갖는데 같이 읽으니까 또 재밌어 하더라고요.
어, 어, 음, 음, 음,
그리고 나는 매일 과학책만 읽는 아이들이 있어요. 뭐 매일 과학책만 읽는데 역사책도 읽어보니까 생각보다 재밌어.
어,
이러면 또 그 책을 또 찾아 읽는 애들도 있고, 선생님 이 책 되게 재밌었어요.
어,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어,
그런 애들은 재미를 느끼니까 도서관 가는 빈도도 많아지고 쉬는 시간에 책을 읽는 시간도 좀 늘어나고 한 것 같아요.
어, 음, 음, 우리 엄마들이 제일 관심 있어 하는 공부머리 키울 수 있는 전략이 따로 있나요?
공부를 빼놓고는 사실 학교 생활을 얘기하기가 어려운데 <laughs> 그럼 책만 읽고 공부 안 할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제가 생각하는 공부머리는 사실 독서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공부를 잘하는 방법은 그러니까 자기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하고 모르는 거를 찾아서 배워나가는 과정, 이게 될 때 자기주도적인 학습이 되는 거거든요.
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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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나중에 중고등학교 가서는 되게 중요한 능력인데 이걸 메타인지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과정이 사실은 책 읽는 과정이랑 똑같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책을 읽으면서 내가 아는 거, 그리고 이 사람은 어떤 생각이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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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모르는 거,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책 읽는 과정이.
어, 어,
그래서 그 과정을 계속 책 읽으면서 연습한 아이들은 공부하면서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이 구분이 되고 체계가 확실히 서고 그리고 내가 모르는 것을 고민해보고 찾아서 이제 책 뒤에 내용을 보면서 유추해내고 이런 것들을 계속 연습하기 때문에 공부 머리 키우는데 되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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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음. 성적을 높이기 위해서 활용할 수 있는 독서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선행학습이라는 거 학원에서 많이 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문제집 푸는 것도 사실 뭐 5학년이어도 중학교 수학 선행학습하고 그러거든요.
음, 네네네네. 음, 음, 네, 많이 그죠.
저는 이 책에서 소개한 방법은 교과서를 활용한 선행 독서법을 추천을 했어요.
음, 음, 음. 교과서를 활용한 선행 독서법.
네. 네.
음,
국어 교과서 뒷페이지에 보면은 거기에 수록된 도서 목록이 네, 나와 있어요.
네. 문헌들. 어, 어, 어. 어. 네네.
그걸 미리 만 1학기 여름방학이면 2학기 교과서를 미리 받으니까 거기에 있는 도서를 미리 읽어보거나 하면 또 다음 학기에 <laughs> 네, 도움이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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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정말 좋네, 그거. 음.
초등학생들은 자기가 아는 거에 되게 흥미를 가져 해요.
그렇죠. 자신감 있게.
그러니까 저 갔다 왔어요. 아니면 저 읽어봤어요.
옳지.
이러면은 그러니까 집중을 확 하거든요, 수업 시간에.
옳지. 옳지, 옳지.
예, 예. 참여도 많이, 많이 하고요.
맞아요. 어,
그래서 저는 그런 방법도 추천하고 싶고요.
음, 음,
그리고 학년마다 그 사회과학 같은 경우에 주제가 나와 있어요.
네,
사회 같은 경우에 5학년 2학기 되면 역사가 나오고 6학년 되면은 뭐 경제가 나오고 뭐 이런 주제가 있는데 그 주제별로 책을 미리 읽어보는 것도 좋은 선행학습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어, 네, 네. 어, 몰랐어요. 그렇게 주제별로 학년이 지나가고 있는 선생님이라 다르구나.
아, 네. 네, 교과서만 봐도 사실 알 수 있거든요.
음. 애들 교과서 가져오면 잘 안 들춰보잖아요. 음.
맞아요.
그럼 학업이나 학부모 상황에 맞는 독서 단계가 있나요?
네. 좀 단계별로 저는 책에서 나눠봤는데 책 읽는 거를 아예 싫어하는 아이들도 있고 그 책을 좋아해서 그냥 알아서도 읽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 단계별로 다르기 때문에 접근을 다르게 해야 되는데 제일 초반에 아이들에게 재미를 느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재미. 음, 음.
일단 많이 접해봐야 되는데 책이 지루하거나 아니면 공부 같은 느낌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고 또 누군가는 되게 열심히 읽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서점이나 도서관에 부모님과 같이 주기적으로 가는 걸 추천하고 싶어요.
네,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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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서 보면 사실 책을 안 보더라도 사람들을 보게 되거든요.
네. 아, 사람들.
사람들이 네, 책을 고르고 있는 사람들, 아니면 책을 읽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네, 자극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어, 네. 아, 한 번도 생각 안 해봤어. 아, 어.
네. 엄마도 자극이 될 것 같아요.
음.
아, 다른 엄마들은 서점에 와서 저렇게 아이들과 이런 시간을 보내고 있구나.
아, 엄마들도. 그렇지, 그렇지.
이런 게, 네네, <laughs> 맞아요.
TV 보고 안 있고, <laughs> 핸드폰 보고 안 있고.
네.
<laughs> 그러면 장르별로 책 고르는 기준이 따로 있나요?
자극이 될 것 같아요. 저는 만약에 정보책 같은 경우에 미리 다음 학기에 배울, 다음 학년에 배울 주제들을 그 도서관 같은 데 가면은 그 주제별로 정리가 돼 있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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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 코너에 가서 그 같은 주제에 있는 책들을 한 달 단위로 읽어보는 것도 추천하고 싶거든요.
음, 어, 음. 어, 오.
네. 그러니까 계획을 세울 때 왜 우리 1월 달에 이렇게 계획 세우잖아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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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연 계획 세울 때 독서 계획도 같이 엄마랑 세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독서 계획.
네. 그러니까 권수로 말고 주제로.
어, 주제로. 헉, 그거 참 좋은 방법이네.
네, 네. 네, 그러면 좀 다양하게 읽을 수 있거든요.
어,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좋은 방법을 많이 알고 계세요?
저 애들하고 하는 방법인데,
진짜 다른 선생님들도 다 이렇게 하나요?
자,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많고, 네.
아, 진짜요? 왜 우리는 이런 걸 모르고 키웠지? 어, 나 오늘 또 새로운 걸 너무 많이 배워요.
아, <laughs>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12달이 있으면, 뭐, 한 달 단위도 괜찮고, 두 달 단위도 괜찮고, 뭐, 1, 2월에는 과학책, 뭐, 3, 4월에는 뭐 사회책 이런 식으로 좀 돌려가면서 읽으면 아이들도
음, 음, 어, 음, 음. 저희 부산에서 하는 독서 모임에 그렇게 고전 독서 모임에 경제 분야, 뭐 역사 분야 이렇게 나가거든요.
네, 음, 네, 네,
근데 어른들만 그렇게 할 생각을 했지 아이들에게도 아 세상에 한 달에 한 번씩 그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안 그러면 애들이 읽는 책만 읽더라고요.
음, 그렇죠. 편협,
편독을 하게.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그래도 내가 모르는 분야인데 재밌네?
음, 음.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 선생님 아들 되고 싶어. <laughs>
아, 저희 아들한테는 아직 못하고 있는데, <laughs> 네, 아직은 저희도 제일 낮은 단계라 <laughs> 아직은 활동적인 5살이라 그냥 저는 책을 재밌고 도서관은 가고 싶은 곳 이런 인식만 주려고 하고 있는데 나중에는 해보고 싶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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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음, 음, 어,
평소에 활동도 저희 학급 아이들하고 하다 보니까 경험이 축적된 것도 있는 것 같고요.
음, 음, 음. 어, 선생님 훌륭해.
그리고 내 공부도 했고
어, 선생님을, 담임선생님을 둔 학생들 부러워요.
근데 제가 이렇게 된 것도 경험 플러스 책의 힘이거든요.
어, 아, 음.
네, 책을 많이 읽으면 좀 아이디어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갑자기 질문이지만 평소에 책을 얼마나 읽으세요?
네. 사실 아이 때문에 많이는 못 읽고 틈틈이 읽으려고 이렇게 앞에 꺼내놓는 편이에요.
네, 어, 음.
네, 그러면 손이 가더라고요.
아, 아이에게 지금 해주고 있는 선생님만의 독특한 교육 환경, 교육 활동, 뭐 이런 게 있으시나요?
도서관에 그냥 가서 제가 책 빌리는 것도 보여주고,
어, 아, 가기만 해도,
네, 가기만 해도 저희 반 아이들을 보니까 책은 그냥 지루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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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냥 또 독서록을 써야 된다. 이런 <laughs> 별로 안 좋은 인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책은 재미있고, 그리고 도서관은 되게 재밌는 곳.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것 자체가 교육이라고 생각해서 지금 도서관에 가보면 그 아이들에게 선물도 주거든요.
어, 음, 어. 아, 진짜?
북스타트.
어, 어,
네. 그 영국에서 시작된 처음 읽기 시작하는 그런 어린 아이들에게 책 꾸러미를 주고 있어요.
어, 진짜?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하고 있는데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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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서관에서? 아, 진짜요?
네. 네.
당장, 이 유튜브 당장 <laughs> 보여주고 가라 해야 되겠다.
네. 네.
음, 자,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세요?
다음 책 준비도 하고 있고, 네, 제가 인생에 도움된 게 두 가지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독서랑 글쓰기였어요.
어떤 내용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글쓰기 막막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네, 그런 쪽으로도 한번 써보면 어떨까 생각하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기대됩니다, 선생님. <laughs> 아니, 이렇게 훌륭하신 책을 쓰셨는데, 그걸 또 쓰신 방법을 또 노하우를 공개하시겠다. <laughs> 뭐.
네. 아, 저는 글은 정말 일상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건데, 그것도 체계적인 교육이 사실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냥 한글만 알면 쓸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네.
네, 네. 진짜 참 스승님 같으세요.
아, <laughs> 네.
<laughs> 자, 마지막으로 저희 김희숙 사주TV 독자님들에게 선생님 아니면 엄마 저자로서 팁 하나 아니면 해주고 싶은 말?
네. 저는 독서 교육에 대해서는 많이 말씀드렸으니까, 저는 선생님, 네.
음, 음, 응,
<laughs> 그러니까 주변에 좋은 사람이 있는 게 되게 행운인 건데, 저한테 선생님이 되게 좋은 영향을 주는 분이세요.
음, 음, 어, 감사합니다.
네, 김희숙 사주 TV가 그런 좀 어렵게 아니면은 내가 잘 모르는 분야로 생각했던 사주 관련된 운명과 관련된 이야기를 이렇게 쉽게 전달도 해주시고 되게 열심히 공부하시고 배우시고 글 쓰시고 이러시는 걸 옆에서 보면 되게 좋은 영향을 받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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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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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감사합니다.
네, 이 사주티비 보시는 분들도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다음에 두 번째 책 나오면 또 인터뷰하러 수원에 오겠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자, 오늘은 여기 수원에서 공부가 쉬워지는 초등 독서법을 쓰신 김민아 작가님, 초등학교 선생님이시고요. 5살의 엄마입니다. 근데 들어보니까 정말 우리가 원하는 참 스승님의 상 같아서 저 정말 감사하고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